직장보다 이거 운전하는 게 더 많이 들어갔겠네. 보니까 이게.
한 사람은
이거 앉을 시간이 어디서 이거 밑에서 밑에 눌러 앉을 시간 내서 막 이거 앉을 시간이 어딨어?
시간 많아. 기다리자.
안녕하세요, 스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기 이제 대중들 겨울에 동안거 때 김장 해야지 또 동안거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배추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평소에 많이 해보셨어요?
이거요?
네네네.
그렇지. 우리는 뭐 오래 중요성을 좀 오래 하니까 옛날에는 많이 운력을 많이 했죠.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런 게 없었는데 이제 우리 오대산에 이제 우리 서로 우리 운력을 해서 자급자족 하자는 이런 또 우리 교구장 스님께서 그런 또 모토를 가지고 대중들이 선방스님들이 또 합심해서 이제는 우리가 밭을 갈아서 우리가 먹자 해서 좀 그런 취지에서 전국의 선원에서 지금 이렇게 운력한 데 없어요. 다 밖에 사 먹고 이러지 요즘 산에서도. 그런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자급자족 하는 걸로 이제 한번 기초를 잡아보자. 그래서 지금 선방이 많잖아요. 우리가 여기 지금 비구니 선방 하나, 비구 선방 3개. 그래서 대중들이 전체 운력을 해서 한번 김장도 그렇고 감자, 1년 내내 먹는 그 채소는 우리가 다
작년에 한번 작년에
자급자족해서 먹자고 이제 이렇게 처음 시도를 해보는 건데, 처음 한 아마 제가 여기 3년 전인가 아마 월정사 살 때, 저는 상원사 사는데 월정사 살 때 한번 했어요, 여기에.
얼굴이 이빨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하니까 또 판로가 문제고, 그래서 이제 봉은사하고 우리가 또 자매결연을 맺어서 거기에 우리가 또 이렇게 보시도 하고 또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 또 이랬죠, 우리가.
치안되고 서가 와가지고
옛날에는 우리가 8시간을 앉았으면 8시간을 이렇게 포용을 하고 일을 했어요.
괜찮아.
거의 낮에는 거의 큰 스님들이 일을 하고 앉아있으면 뭐 사람이 그렇잖아요.
나도 왔었거든.
원래 육체가 오래 앉았으면 관절이 다 경직되는데 그만큼 이렇게 풀어주고 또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근데 근래에 들어와서 이제 오래 앉아있는 것을 주로 삼다 보니까 스님들이 많은 병을 앓지.
소금을 좀 많이 먹는 게 좋아. 좋은 소금을 좀 짭짤하게 먹어야 이 소금이
관절도 이래서 뭐 중노를 한 3, 40년 했으면 선방에 앉아서 다 무릎 나가고 말이지. 옛날 어른들은 3개월 정진하면 3개월 동안 만행을 했어요.
좋은 소금을
그 만행하는 의미가 물론 뭐 형지자와 다 그렇게 수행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행을 하면서 각 경계에 부딪히면서, 응?
끊었어요.
만행이라는 건 뭡니까? 만 가지 행을 한다는 뜻은 뭐 만 가지 행을 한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모든 경계에 부딪히면서 정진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자급자족 한다는 의미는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서 함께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오늘 운력하신 게 배추라고 들었는데 그 말고 또 다른 것도 많이 해보셨어요?
예. 또 있지. 우리 다 했죠. 이게 또 뭐, 무, 김장 무, 또 요거 끝나고 나면 때가 있어요. 8월 달에는 이제 요 8월 되면 김장 배추 심어야 돼, 또. 또 저기 하지 감자도 뽑아야 되고, 감자는 일찍 심었으니까 장마 끝나면 이제 감자도 뽑아서 감자를 다 캐내고 난 다음 거기다 또 김장. 요건 이제 얼갈이 배추라고 그 겉절이 하고 이런 배추로 해서. 근데 요것도 아마 모르겠어요. 지금 그 우리 가금 스님께서 어떻게 하려는지 이제 여기 책임지고 계신 분이 계시니까 좀 잘 아시겠죠.
어떻게 잘 돼 가세요?
예, 지금 심는 겁니다. <laughs>
힘들진 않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아, 예. 오전이라 대중이 많아가지고 빨리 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막 보니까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좀 평소에 해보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 절에서 항상 심어서요, 배추를.
아, 그러면 또 배추 말고 또 다른 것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 배추 요거 처음이세요?
예?
배추 이렇게 심는 거나 뭐 다른 거 이렇게 뭐 심는 거나 뭐 하여튼 뭐 그런 거는
예. 아, 절에서 보통 농사 짓고 다 해서요. 뭐 고추도 심고, 예, 그때 운력하면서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이 좌선 생활이랑 이렇게 이거 운력하고 뭐 이런 걸 비교한다면 어떤 게 좀 더 힘들다거나 뭐 이런 것이 있나요?
어떤 거 말씀?
좌선 생활 이렇게 평소 생활 하시는 거랑 이렇게 이제 운력하시고 뭐 이러면 어떠세요?
예. 예. 뭐, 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 그냥 그때그때 뭐 하면 되는 거니까요. 상황 되면은. 예. 그래도 이렇게 가끔 한 번씩 뭐 이렇게 앉아있다가 심고 그러면 움직여주면 몸 움직여주고 그러니까 예, 좋은 것 같긴 합니다.